우리 중생들은, 우리 중생들은 상대적인 병에 모두 걸려있단 말입니다. 우리 중생들은 있다 없다 하는, 있다 없다 하는 그런 상대적인 그런 유병, 유병의 병이 켜져 있단 말입니다. 병에 걸려 있으면서 더 심각한 문제는 무엇인가 하면은 자기가 스스로 그런 병에 걸려 있다고 모른단 말입니다. 분명히 아프기는 아픈데 인생은 괴로운 것이 아닙니다. 인생은 분명히 괴로운 것입니다. 구애도 얻지 못하고 이별하기 싫어도, 이별하기 싫어도 이별할 만한 요인을 심어놓으면 꼭 이별 두고 말고 말입니다. 아무리 늙지 않겠다고 발버둥 쳐도 세월이 흐르면은 늙고 말지 않습니까? 이러한 상대적인 그런 인간들이, 인간들이 그것밖에는 못 보는, 그것밖에는, 그것밖에는 못 보는 사람들은 그건마저도 자기가 보존을 못합니다. 아프지 않겠다고 그래서 아프지 않을 수도 없는 것이고 말입니다. 안 죽을 수 없고 안 늙을 수 없고 헤어지지 않을 수가 없고 겉만 보고 사는, 겉만 보고 사는 인간들은 그런 것은 모두가 다 우리가 받아야 습니다. 받아야 쓰기 때문에, 받아야 쓰기 때문에 고생은 끝도 gat도 없이 연속된단 말입니다. 사업도 실패 안 해야 쓰겠다. 내가 뭘 구해야 쓰겠다. 그런 것을 제대로 얻을 수가 없단 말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분명히 우리 범부 중생들은 유무식간에 총명하든 미련하든 그런 차이, 차이를 불문하고서 모두가 다 지금 병에 걸려 있단 말입니다. 그러기에 어떤 성자나, 성자나 나오면은 첫 소리로 하는 것이 무엇인가 하면은 먼저 회개하라, 먼저 참회하라 말입니다. 회개하고 참회하라는 것은 무엇인가 하면은 잘못 본, 잘못 본 그것을 우리가 바로 봐야 쓴단 말입니다. 지금 보면은 앞서도 말씀드린 바와 같이 누구나가 다 완벽한 행복을 구합니다. 행복을 구하면서도 자기는 조금도 바꾸어지지 않는단 말입니다. 자기가 지금, 지금 받고 있는 불행이라 하는 것은 모두가 다 분명히 자기가 지어서 받습니다. 자기가 지어서 받는 것인데 그 원인마저도 모르는 것이니까 자기 불행을 다른 사람들이 제공해 주었다고 생각한단 말입니다. 금생이 아니면 과거 전생까지 더듬어 올라갈 때는 꼭 자기가 지어서 받습니다. 금생에는 애매하다고 느낄랑가 모르겠지만은 더듬어 올라가면 꼭 그렇습니다.
음, 따라서 자기 지금 불행은 현재 자기 정도가 지어서 받았으니까 앞으로 불행을 내가 면해야 쓰겠다. 이럴 때는 현재 자기 정도보다도 바꾸어져야 쓴다. 생각도 바꾸어져야 쓰고 우리 행동도 바뀌어야 쓴단 말입니다. 그런데 말도 그전대로 하고 인생관도 그전대로 가지고 말입니다. 욕심도 그전대로 부리고 이렇게 있으면서 복은 받으려고 한단 말입니다. 참 이것은 딱은 일이 아니겠습니까? 앞서 제가 말씀드린 바와 같이 자기 불행을 떠나려고 다 했습니다. 인생은 본래가 고해인데 어떤 누구나가 다 시련이 있지 않습니까? 시련을 빨리 떠나야 쓰겠다. 그런데 그런 시련이나 고난 이건 절대로 무의미한 고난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우리가 잘 몰라 그런 것이지 안다고 생각할 때는 어떤 고생도 자기가 아픈 것도 또는 이별한 것도 말입니다. 이별한 것도 심지어는 죽어서 가는 것도 이것도 다 의미가 다 있단 말입니다. 죽어서 가면은 그냥 그것이 아무, 아무런 의미가 없지 않는가? 내 생명 끝이 아닌가? 끝이 아니란 말이야. 끝이 아니라 죽어지면은 그새는 다시, 다시, 다시 다른 생명이 다시, 다시 새로운, 새로운 단란한 생명을 또 받는단 말입니다. 따라서 죽음 자체마저도 그때는 손해가 없단 말입니다. 우리 중생이 성품을 미처 못 보고 겉만 보기 때문에 겉에서 중생 속물 차원에서 분별하기 때문에 손해다 이기다 하는 것이지 본 바탕에서 본다고 생각할 때는 어떤 고난도 절대로 손해가 아닌 것입니다. 지금 고난에 처해 있는 우리 불자님들을 위로하기 위해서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절대로 아닙니다. 제 같은 사람은 유선은 지극히 싫어합니다. 다 부처님 말씀은 저는 옮길 뿐입니다. 제가 지어서 말씀도 절대로 아닙니다. 예수의 바이블도, 바이블도 어떤 고난이나 시련이나 모두가 다 하나님의 은총이란 말입니다. 정말 은총인 것입니다. <clears throat> 맹자도, 맹자도 말하기를 하늘이, 하늘이 우리한테, 우리한테 큰 소임을, 큰 행복이나 큰 소임을, 큰 복이나 주려고 할 때는 큰 복이나 큰 소임은 그냥, 그냥 경륜이나 시련이 없이는 받을 수가 없습니다. 누구한테나 제마다 어느 누구한테나 대통령 맡기면 할 수가 있겠습니까? 역시 뭐라 해도 우리가 경험도 많이 하고 또는 죽을 고비도 몇 번 넘고 말입니다. 어려운 고난, 어려운 노력 다 해가지고서 그래가지고서 우리가 무거운 그런 소임을 맡아서 능히 감당한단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맹자님 말씀도 하늘이, 하늘이 인간에게 무거운, 무거운 그런 소임이나 또는 막중한 그런 행복을 주려고 생각할 때는 먼저 고난으로, 고난을 먼저 주어서 그 마음을 공고히 다진다. 이런 말씀이었단 말입니다. 꼭 그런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중생들은 고난이 오면 우선, 우선 싫어한단 말입니다.
고난으로 해서 우리가 얼마나, 얼마나 인생을 많이 배운지 모릅니다. 고난으로 해서 우리, 우리 인생이 얼마만치 무상을 느끼고, 행복스러운 사람들은 절대로 무상을 못 느낍니다. 헤어져 봐야 쓰고, 실패도 해봐야 쓰고, 아파봐야 쓰고, 그래야 무상을 느낀단 말입니다. 허무와 무상을 느끼는 것이 이것이 얼마만치 우리 생명, 우리 생명 양심을 잘 모른단 말입니다.
나무 아미타불. 나무 아미타불. 나무 아미타불. 나무 아미타불.